결혼 망하는 이유, 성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혹시 결혼이 단순한 계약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니면 사랑만 있으면 모든 게 해결된다고 믿으셨나요? 잠깐만요. 전 세계 50%의 결혼이 실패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결혼과 가정에 대한 하나님의 원래 설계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한 편의 영상으로 6,000년 전부터 변하지 않는 결혼의 진리를 완전히 정리해드립니다. 이 영상 하나면 가정과 결혼에 대한 모든 궁금증이 해결됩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가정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안녕하세요. 가정과 결혼에 대한 진리를 알고 싶을 때 딱 보는 영상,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은 성경적 결혼과 가정의 에센스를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결혼과 가정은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혼율은 치솟고 출산율은 바닥을 치며 가족 해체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대체 무엇이 문제일까요? 문제는 우리가 결혼과 가정에 대한 하나님의 원래 설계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결혼과 가정에 대해 놀라울 정도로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창세기부터 신약까지 가정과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4가지 핵심 주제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결혼의 시작. 둘째, 남편과 아내의 상호적 책임. 셋째, 가정의 영적 우선순위. 넷째, 결혼과 가정의 최종 목적까지. 이 모든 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 이미 가정을 꾸리고 계신 분들, 그리고 가정의 회복을 간절히 원하시는 모든 분들께 이 영상이 생명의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